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좋은 날입니다. 뜻보다 더한 보람과 평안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불교의 여러 말 가운데 오해를 가장 많이 받는 말이 비운다는 말입니다. 비운다. 마음을 비운다. 그러면은 모든 것을 내려놨다 그래요. 마음을 비운다 그래요. 욕심을 버렸다. 흔히 이런 말로 씁니다. 그래서 비워라, 비워라 이렇게 말을 하니까 또 비운 다음에 채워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비우고 채워야 됩니다. 그래서 비움과 채움, 확실히 비우고 확실히 채워야 됩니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것은 비움에 대한 이해를 잘 못한 것입니다. 비우는 것은 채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있는 것을 바로 보기 위해 가지고 우리는 비워라 이런 말을 합니다. 결국은 비우는 목적이 뭐예요? 잘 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채우기 위해서라면은 그것은 비움 자체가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한 것은 언어의 개념에 따라다니는 얘기입니다. 언어의 개념에 속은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 볼펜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볼펜을 볼 때 여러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볼펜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보면은 이 볼펜을 만든 상표가 죽습니다. 그런데 이게 만약에 어떤 파카다 뭐다 하는 상표를 중심으로 보면은 이 볼펜에서 쓰는 기능보다는 그 회사의 가치, 브랜드 가치 이런 것이 더 들어갈 겁니다. 그런데 볼펜이다 그러면 순수하게 쓰는 기능입니다. 그런데 이 볼펜의 이 기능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 이것은 플라스틱이네 이렇게 해서 플라스틱이라는 재질에 중점을 두는 순간에 나머지를 이루고 있는 금속의 면이 다 숨어버립니다. 그런데 이거는 금빛이네 해서 요 금속에서 금빛을 중심으로 강조해 버리면은 이 나머지가 또 다 숨어버립니다. 그죠? 무엇 하나를 드러내는 순간에 숨어버리는 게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 볼펜은 이 볼펜 자체입니다. 이 볼펜에서 우리가 무엇을 볼 것이냐, 여기에 따라 가지고 나머지 숨어서 안 보이는 것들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의 한계에 부닥치거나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갖고 있는 것을 내려놔야 됩니다. 이것이 무엇이다 라고 규정하고 있는 것을 내려놓으면은 이것이 바로 보입니다. 이 물 자체는 정해진 게 없습니다. 거기에 쓰는 기능이 있을 뿐이에요.
이것을 장난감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꼭 볼펜으로 써야 되는 건 아닙니다. 뭐, 딴 도리가 없을 때는 뭔가 물건을 받치는 그러한 이제 디딤돌로 쓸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무엇을 얼음 같은 걸 깨기 위한 도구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의 이 금속을 가지고 이 금속을 어떻게 쓸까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플라스틱을 어떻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죠? 이것 하나를 가지고 수많은 의미가 나타납니다. 그 의미에서 쓰는 가치에 따라 가지고 그것을 중심으로 생각하다가 보면 나머지가 다 숨어버린다 이런 말입니다. 제가 볼펜을 예로 들었는데 여기에 금조각한 순금으로 된 송아지가 한 마리 있다고 하십시다. 그죠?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그 송아지를 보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러면은 아, 이 송아지를 이렇게 예술적으로 잘 표현할 수도 있구나 이런 사람도 있겠고, 도둑놈이 봤을 때는 저 금덩어리 무게가 얼마냐 그렇게 해서 금의 무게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거에 따라서 숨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을 내려놓으세요. 그러한 것을 내려놓으면은 있는 그대로가 보입니다. 이겁니다. 그렇다면은 비운다 하는 거는 뭐예요? 에너지 자체를 없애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에너지는 그대로 두고 지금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의 틀, 이것을 딱 내려놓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이 파카 볼펜이라고 파카만 생각을 했던 것에서 파카를 내려놓으면은 이 볼펜의 순수한 모습이 보입니다. 쓰는 기능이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 이거를 이루고 있는 여러 물질들이 보입니다. 그죠? 이것을 이렇게 해서 아, 디자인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구나. 이런 나머지가 다 보입니다. 그래서 이 나머지를 제대로 보면은 바로 우리가 바르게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있는 그대로의 바르게 대응이라는 건 뭐예요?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대응을 하는 거예요. 결국은 뭡니까? 내가 이것을 잘못 보고 있었구나. 잘못 보고 있어가지고 생긴 모든 오류가 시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운다는 것은 있는 것을 제대로 드러내기 위해 가지고 비우는 것입니다. 결국은 번뇌를 비운다. 잘못된 생각 방식을 비운다. 이것을 잘못 대해왔던 나의 행동 양식을 비운다. 그죠? 그렇다고 하면 새롭게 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새로워지는 것, 이것이 비움입니다. 그래서 비우면은 반드시 드러나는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못 본 것이 드러납니다. 이것을 비운다 그래서 이것을 없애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비우고 채운다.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만약에 이것이 무엇이다, 그것을 규정한 다음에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이다, 이렇게 규정하는 것은 새로운 고를 유발하는 것이다. 바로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화엄종에서는 우리 존재의 모든 현상을 10가지의 측면에서 분류를 한 연기 방식이 있습니다. 그것을 십편연기다, 10가지 그윽한 연기다 했습니다. 거기에 어떤 것이 있냐 하면은 은밀현료 구성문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은밀, 은밀에서 숨어서 보이지 않는 게 있습니다. 현료, 드러난 게 있습니다. 구성, 그것이 같이 이루어져 있다. 결국은 뭐예요? 모든 것은 숨어 있는 측면이 있고 드러나 있는 측면이 함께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빙산을 예로 들었을 때는 물 위에 보이는 하나가 있으면 물 밑에는 여섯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런 식으로 우리가 무엇을 이거라고 하나를 드러내는 순간에 열 이상이 숨어버립니다. 그렇다면 다른 것을 드러내면 이것이 다시 숨어버립니다. 언어의 한계이기도 하고 우리가 주로 각자의 입장에서 어떤 측면을 쓸 것이냐, 이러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을 했을 때 주반원명 구덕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중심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종속 변수가 되기도 하는데 그 둘 다 원명, 완전하고 밝아서 모든 덕을 갖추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볼펜에서 이 플라스틱이 중심이 됐을 때 또는 이 볼펜의 끝부분을 이루고 있는 금속이 중심이 됐을 때는 쓰는 기능보다는 금속의 기능으로서 얼음을 깨뜨릴 수도 있습니다. 비상시에 그런 용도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게 중심이 되어서 이것이 갖춘 공덕을 쓰는 겁니다. 그런데 이 볼펜으로서 글씨를 쓴다 했을 때는 그러한 기능은 빼고 눌러서 순수하게 글씨 쓰는 기능만 나타납니다. 글씨 쓰는 기능이 주가 되고 금속의 기능이 반, 종속 변수가 되는 거죠. 이 금속이나 플라스틱의 변수가 없으면 쓰는 기능 자체도 이룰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우고 채우세요 이런 말을 하지 마세요.
하나의 기준을 비우고 새로운 기준으로서 규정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것은 비움에 대한 의미를 모르고 연기에 대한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봤을 때 가장 최상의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최적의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앞에 인연과 마주하여서 이것이 어긋나고 있다. 이것은 뭔가의 잘못 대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면 내 방식을 한번 내려놓읍시다. 새롭게 바라봅시다. 이것이 비우는 겁니다. 그래서 불교는 비우는 종교다. 그래서 뭐 모든 걸 비우고 욕심을 비우고 구름 돌덩어리가 되라는 말입니까? 완전한 죽음이 그것이 열반이란 말입니까? 그렇지가 않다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비움에 대한, 공에 대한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비우면은 여러 가지 보이지 않았던, 내가 생각하지도 않았던 여러 가지 측면들이 드러납니다. 그것들이 다 공덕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심이 되고 종속이 되고 그 자체로서 모든 것을 공덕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렇죠? 드러난 것을 비우면은 숨어있던 것들이 나타납니다. 그것이 비움의 의미입니다. 나의 새로운 면을 발견하는 겁니다. 상대의 인연의 새로운 면을 찾아내는 겁니다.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내는 겁니다. 거기에 무한한 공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무한한 공덕을 실현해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비운다, 이런 말을 씁니다. 은밀현료구성문. 숨어 있는 것과 드러나 있는 것은 함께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반원명구덕문. 중심이 되고 종속이 되는 것은 같이 공덕을 이룹니다. 중심 하나가 모든 것을 이룰 수는 없어요. 보이는 하나는 보이지 않는 더 많은 것이 뒷받침이 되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것이 대표가 되었을 뿐입니다. 살면서 우리는 비워야 할 때를 많이 만납니다. 비우면서 드러나는 것으로서 점점 더 커지는 하루들, 그죠? 매일 아침 시작을 우리는 기도로서 시작을 합니다. 부처님과 내 마음이 같이 만납니다. 거기에서 새로운 내가 드러납니다. 바로 어제까지 내 업의 관성을 비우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기준으로 맞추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비우면은 드러납니다.
확실히 비웁니다. 상황 상황에서 비웁니다. 그랬을 때 상황 상황에서 생각지도 않았던 보람이 나타납니다. 그것을 신통이라고 말합니다. 남들이 볼 때 불가능하다. 그것이 광명입니다. 그래서 신통의 곳간이 되고 광명의 깃발이 됩니다. 신통과 광명의 주인된 하루, 그러한 하루를 축원합니다. 나날의 비움으로, 순간순간의 비움으로 순간순간이 새로워지고 나날이 더욱더 빛나는, 그리고 더 커지는 그런 뜻보다 더한 보람의 나날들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